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차트 위의 초화장사 작두 타는 작두박입니다. 다들 연휴 잘 보내고 계셨습니까? 아따, 두박이는 가족분들 보고 싶어가지고 그냥 쉬는 날에 나와버렸어요. 그리고 좀 전달드리고 싶은 내용도 있고 해서 왔으니까 꼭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그 전에 항상 외치던 거 있죠? 아이고 기특하다 우리 두박이, 잘한다 우리 두박이, 잘한다 생각하시면은 좋아요에 구독 버튼까지 꼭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적어주시면은 이 제대로 한번 상한가 작두 다 보겠습니다. 아이고 댓글에 적을 말이 없다고요? 좋구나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분석 들어가 보죠. 이번 영상의 주제는 요 세 개입니다. 미국의 경기 침체다 뭐다 말이 많죠. 예, 지표들 제대로 뜯어보면서 분석해 볼 거고요. 환율이 하락을 하고 있답니다. 아이고 환율 오를 때는 기뻤는데 환율이 떨어진다니까 걱정이 되시죠? 예, 이것도 분석해 보았고요. 그 다음에 연이은 수주, 아 호재입니다. 호재. 아 말씀드렸다시피 한화오션 기사 10개 뜨면 9개는 수주 얘기야. 아이고야. 이것들 한번 뜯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두박이가 이거 뭐 바닥권을 짚었던 이유 중 하나도 바로 미국 시장의 반등 시점을 잡아서지요. 이런 대형주들은 이게 특히나 이게 또 미국 시장 영향을 좀 많이 받지 않습니까? 한번 훑어보는 시간 한번 볼 텐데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쉽게 풀이할 테니까 잘 따라오시고요. 자, 두박이 영상 싸그리 다 보시는 분들은 내용이 중복될 수 있지만 다시 한번 보시면은 공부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이렇게 알고 가시면 되고요. 일단은 네, 4월 29일에 있었던 것 중에서는 상품 무역 지수랑 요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 지수, 요 두 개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상품 무역 지수는 쉽게 말해서 수출이랑 수입 뭐가 더 많았어 이거고, 수출이 너무 많으면 이렇게 마이너스가 찍힙니다. 예측보다 훨씬 많은 양이죠. 그리고 또 뭐야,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 지수라고 하면은 시민들이 얼마나 이제 뭐 경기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런 건데, 둘 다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예, 예측보다 적게 나왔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수입을 겁나게 많이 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1월, 2월 같은 경우는 금값이 하도 오르다 보니까 금 수입을 하도 많이 해서 이게 좀 낮게 나왔어요. 근데 이제 3월 달에는 왜 이러냐 하면은 요거 때문입니다. 네, 바로 요 관세 때문에 비싸질 걸 염두하고 미리미리 수입을 했다는 거죠. 한마디로 사재기. 요 사재기 물량이 많아가지고 수입을 좀 많이 한 거고요. 소비자 신뢰 지수가 뭐 엄청나게 낮게 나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경기 좋아요 안 좋아요, 뭐 취업 잘 될 것 같아요 물었는데 다들 no를 외쳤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걱정을 하는 거야. 관세 때문에 물가는 올라갈 것 같은데 소비자 신뢰 지수로 보아 경기는 안 좋을 것 같다. 이게 뭐야? 이게 스태그플레이션 아니야. 사람들이 스태그플레이션 걱정도 하고 뭐 이러는 와중에 이제 뭐 좀 이 다음 날에 더 중요한 지표 발표가 있었죠. 이때는 변동성만 나와줬을 뿐 방향성은 딱히 잡히지 않았었단 말이야. 그럼 다음 날 보시면은 자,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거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미국 석유협회 주간 원유 재고가 예측치를 훨씬 훨씬 상회하는 결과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GDP 3년 만에 역성장을 보여주었고요. 그 다음 근원 개인 소비 지출 물가 지수가 딱 예상치만큼 나와주었어. 이게 무슨 말이냐? GDP가 역성장을 했대. 하락세를 보여줬어. 이게 얼마 만이냐면 무려 3년 만이야. 3년 만. 근데 이제 정의를 내리기로 2분기 연속으로 GDP가 하락을 하면 그걸 경기 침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1분기만 역성장이 나와도 이거는 굉장히 불안한 거야. 그래서 이 GDP가 발표가 되고 나서 나스닥이 아주 폭락을 했죠. 근데 이게 어떻게 됐어? 개인 소비 지출 물가 지수가 딱 예상치만큼 나왔는데 이게 나쁘지 않은 양이란 말이야. 2.6에서 3% 사이면 되게 좋아요. 이때도 금리 인하 계속하는 수치였어. 근데 사람들이 스태그플레이션을 무서워했는데 어라, 물가는 생각보다 괜찮네? 스태그플레이션이 아니네? 이렇게 돼버린 거야. 그래서 이렇게 GDP 발표했을 때 급락이 나오다가 개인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이후에는 다시 한번 다 말아 올리다 못해 아주 그냥 폭등을 보여주었죠. 그러니까 생각보다 보다 미국 시장은 건재하다. 절대 침체가 아니다. 그러면 GDP가 왜 하락을 했냐? GDP는 사실 구조가 나쁘지 않게 나왔어요. 네. 이게 마이너스가 나오긴 했어도 소비도 괜찮게 나왔고 투자도 높게 나왔어. 근데 문제가 뭐냐? 단 요거 하나야. 수입이 너무나 많아가지고 GDP 하락을 이끌었다고 보는 겁니다. 근데 수입이 많을 만한 이유가 있었잖아. 이유가 뭐야? 관세 때문에. 그러니까 좀 납득이 가는 하락이 나오고 나서 시장이 이를 안전하다고 판단을 해버린 거지. 네, 그래서 개인 지출도 보시면은 예상치보다도 높게 나왔고 이 전보다도 높게 나왔어. 사람들도 개인들도 사재기에 참여를 한 거야. 비싸질 걸 아니까 미리미리 사놓기도 하고, 그 시절 경기가 침체되지 않았으니까 소비도 이만큼 할 수 있었겠죠. 그래서 이 제조업 고용 지수도 한번 보시면은 네, 그냥 다 예상치보다는 괜찮게 나왔어. 뭐 구매자 지수가 조금 높게 나오긴 했지만 뭐 괜찮은 범위고요. 무엇보다 이 제조업 물가 지수가 예상치보다 낮게 나왔습니다. 물론 이게 50을 기준으로 50보다 높으면은 이제 높아지는 거고 낮으면 낮아지는 건데 뭐 70 정도 나왔는데 이게 상당히 높은 거긴 하거든요. 높은 거기도 하고 기존 거보다 높아진 것도 맞지만 예상치보다는 훨씬 덜 나온 수치란 말이야. 근데 이런 게 좀 애매하죠. 높아지긴 했는데 예상치보다 낮은 거. 이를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솔직히 좀 판단하기 어려운 부분이지만 우리는 이미 결과를 알고 있죠. 네, 제조업 물가지수 발표하고 나서 다시 한번 강한 반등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지금 나스닥이 바닥에서 반등을 하고 고점 부분이기 때문에 올라가서 조정이 오는 거는 어느 정도 납득이 된다. 시장은 일단 제조업 물가지수 자체는 나쁘지 않게 받아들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으로는 네, 요건데 여기서는 요것만 보도록 하죠. 네, 뭐냐면 실업률.
비농업 고용지수 그리고 시간당 평균 임금 요건데 임금은 거의 동결 수준이야. 조금 떨어지긴 했어. 그런데 비농업 고용지수가 예상치를 훨씬 웃도는 결과가 나왔고요. 실업률은 그대로야. 이게 굉장히 좋은 거라 말씀드렸죠. 왜? 사람들이 돈을 안 올려줘도 거의 동결을 시켜도 일하려고 하는 사람이 줄을 선다는 거야. 실업률이 안 떨어졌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거죠. 그러니까 이직을 할 때 돈을 더 안 줘. 계속 일을 다녀도 돈을 더 안 줘. 근데 예상보다 사람들이 많이 취업을 했어. 경기가 잘 돌아가는 거다. 그죠? 그래서 이거 발표하고 나서 나스닥이 마지막 아주 피날레를 보여줬단 말이야. 어마어마한 상승세가 나와줬지. 이 어마어마한 상승세 이후에 다시 한번 이 고점 부분에서부터 조정구간에 나와주긴 했지만 이 정도도 납득이 가능할 범위란 말이야. 아니, 보시면 바닥에서부터 이까지 올라왔는데 이 정도 조정 온 거야. 이 정도, 이 정도 조정 겨우 이 정도밖에 안 온 거면 이 정도. 이 정도면 납득할 수 있잖아. 아무리 잘 나왔든 못 나왔든 상당히 괜찮은 수치고요. 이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불안한 요소가 있다면은 이 두박이 말씀드렸던 이 저항가 얼마입니까? 2590.57 요 라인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연휴가 끝나고 시장이 회복을 하더라도 이 저항대를 맞고 떨어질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 그러면 한화오션의 추가 조정이 올 수 있는 부분이 되겠죠. 물론 이걸 뚫는다면은 강한 장대 양봉 또는 갭상승으로 뚫어주겠지만 이거는 이제 두박이는 눈에 보이는 저항대에서는 굳이 뭐 매수 추천 안 드리고요. 눈에 보이는 저항은 저항이 맞다. 이게 기본적인 제 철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해당 코스피 부분을 살짝 조심하셔야겠지만 그 미국 시장의 지표가 다 잘 나온 만큼 내려오더라도 이거를 기회로 삼으셔야 되고요. 만약 갭 또는 장대 양봉으로 뚫는다면은 이 또한 돌파 매매의 기회로 삼아서 추천을 드리겠죠. 확실히 시장을 이 정도로 분석하고 난 다음에 수혜받을 종목 꼭 집어드리고 차트상 맥점도 완벽하죠. 한 100% 다 맞추잖아. 이렇기 때문에 두박이가 추천주로 우리 가족분들 수익을 싸그리 챙겨드릴 수 있는 겁니다. 4월 11일에 추천나간 인벤티지랩 또한 해당 구간 맥점을 뚫어주는 여기 이 양봉 속에 추천을 드렸죠. 그 결과 수익이 몇 프로까지 났습니까? 두박이가 최근에 축포 올려드렸죠. 축배를 들어라. 그냥 3주 만에 195% 수익 챙겨드렸잖아. 세력들도 참 정없다. 5%만 더 올려가지고 기분 좋게 200% 찍어주지. 그자. 그래서 3주 만에 195% 수익 챙겨드렸고요. 뭐 바로 밑에 외친 것 중에 뭐 실리콘투 요런 것도 뭐 약간 20% 수익 또 챙겨드렸죠. 얘는 조금 기간이 걸리긴 했지만 결국 우리는 시장을 이기는 주식만 알려드리기 때문에 어차피 뭐다 다 수익으로 끝이 난다. 이 부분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이 두박이의 분석 능력과 우리 가족분들의 신뢰가 합쳐져 가지고 이러한 수익들이 다들 나오고 있습니다. 다들 막 몇백에서 뭐 작게는 몇십만 원 수익 다들 내고 계시고요. 또 추천 종목들을 도배를 해 놓으시니까 이렇게 수익이 안 날 수가 없다. 그죠? 아이고야, 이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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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드셨다. 근데 좀 오래 들어오셔가지고 좀 큰 수익 내신 분들은 왜 인증을 안 올려주셔? 아, 여기 좀 계시네. 이분 같은 경우는 인벤티지를 약간 뭐 바로 들어가신 건 아닌 것 같아요. 막 2주 정도 계셨나봐. 그래도 뭐예요? 115% 수익 이렇게 다 챙겨가시고요. 아, 우리 한화오션 주주분도 계시네. 뭐 아주 우리 바닥권에서는 우리가 3만원부터 잡아드렸는데 조금 늦게 들어오셨나봐요. 그래도 62% 수익 챙겨가시고요. 다들 축하드립니다. 일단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고요. 입장 방법은 너무 간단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9번 보내주시면은 입장 가능한 링크 드리는데, 우리가 좀 다른 게 뭐냐, 우린 전화를 안 드려. 다른데 문자 하나 했다, 전화와. 전화 와서 뭐라 그래? 돈 내래. 유튜브로 간절한 사람들 모아다가 뭐 해래? 돈을 내래. 한 대 때려야겠지. 두박이는 뭐다? 맞을 짓을 하지 않습니다. 예, 무조건 링크만 드리고요. 오히려 전화가 와도 안 받으니까 제발 뭐다? 전화하지 마세요. 두박이 얼마나 바빠. 바쁘니까 꼭 전화하지 마시고, 그럼 분석 한번 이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다음 다뤄볼 주제는 바로 환율의 하락입니다. 환율이 쭉쭉 떨어지고 있죠. 두박이가 지난번 이쯤에서 영상 또 찍어드렸었는데, 그때 뭐 영업의 손실로 손익으로 잡히는데 두박이가 말을 좀 잘못하긴 했는데, 아무튼 두박이가 뭐 이때 이 부분에 대해서 한화오션 얘들 환율 차트 못 본다 이러면서 주가 떨어질 텐데 이거, 환율 떨어질 텐데 말씀을 드렸죠. 아니나 다를까 바로 뚫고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고요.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겠죠. 예, 반등을 하더라도 추가적인 하락을 보여주는 이런 차트인데, 다시금 내려갔을 때 해당 바닥 부분에서 어떤 이슈로 어떤 시장 상황으로 올라갈지 내려갈지 방향을 잡긴 할 텐데, 아무튼 반등이 와도 외바닥은 절대 믿지 마라. 다시금 내려갈 수 있다 말씀을 드리고, 환율이 떨어지면서 우리 한화오션이 약간 손해를 보는 구조가 아닌가. 왜 환율이 올라야지 우리가 좀 손해 이득을 많이 받잖아요. 지금 이득 보는 게 좀 떨어지고 있다. 근데 대신에 뭐 좋은 것도 있다. 뭐냐면 바로 아까 요거, 아까 두바이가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중 한 개가 주간 원유 재고가 상당히 높게 나왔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사실 이게 좀 비일비재해요. 뭐 매주 발표하는데 어떻게 매번 맞추겠어. 근데 좀 예상보다 높게 나온 적은 많지만 이번에는 차트에 상당히 큰 영향을 미쳤다. 지금 차트가 이래요. 바닥권에 가서 다시금 이렇게 테스트하러 온 상태란 말이야. 환율도 두바이가 딱 이런 그림을 예상하고 있어요. 올라가더라도 다시 내려오는, 테스트하는. 그러고 나서 다시 이렇게 반등세를 보여주면서 다시금 올라가니 많이 이러고 있는데, 만약 여기서 추가적인 이슈 또는 뭐 다음 주 재고 물량에서 안 좋은 일이 벌어진다, 추가적으로 하락을 한다 하면은 주가는 역사적인 하락을 맞이하게 됩니다. 주봉으로 보시면요, 이때 코로나 때 이후로 지금이 최저가란 말이야.
누군가에게는 상당히 기회가 될 수 있는 자리겠죠. 기회가 될 수 있는 자리인 반면에 뭐 한번 뚫고 내려갔을 때는 바닥이 도저히 보이지 않는 차트란 말이야. 그래서 지금 이미 바닥권이기도 하고 추가적으로 내려올 가능성도 다분한 지금 원유 하락으로 인해 우리 한화오션이 이득을 볼 여지도 어느 정도는 있다. 이게 환율을 상쇄할 정도는 아닐 거야. 아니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나쁘지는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 그 다음은 연이은 수주 소식인데 뭐 익숙하다 그자. 뭐만 하면 수주인데 이제 수주 기사는 좀 그냥 니들끼리 요약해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만 올리라. 알겠나? 진격의 K조선 70조 캐나다 잠수함 정조준이라고 합니다. 여기 한화랑 HD 현대가 얘 좀 요즘 잘 나가죠. HD 현대 오늘 26년으로 예정된 70조 규모 캐나다 수주전에 원팀으로 참여한다고 합니다. 잠수함 사업은 한화오션이 주도하지만 서로 간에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했고요. 만약에 수주에 성공한다면 글로벌 방위산업 시장에서 K방산의 존재감은 더 커지겠죠. 저번 영상에서 두바이가 말씀드렸던 이 Ships for America Act라는 이 법안에서 보자. 정리해 놓은 거 좀 볼게요. 여기 202, 203, 뭐 405, 509 요런 아들 같은 경우에는 중국 선박 제재로 한국 조선소 발주를 유도하는 항목들이라 했죠. 지금 한국이 압도적인 2등이란 말이야. 그래도 한 16%, 3위 일본이 한 5%. 이게 바로 비중이야. 전 세계에서 얼마큼 차지하고 있는지. 16% 상당히 크단 말이야. 그 3위랑 엄청난 격차죠. 1등인 중국이 70%란 말이야. 한마디로 여기서 뭐 절반도 많다. 3분의 1만 한국에 넘어오더라도 그냥 우리 수주는 2배가 넘게 뛴다. 그냥 당연한 수준이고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뭐 301번, 뭐 401번, 420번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뭐 해운 안보랑 LNGC 요건을 강화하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우리 한화오션이 바로 수혜를 볼 거고, 뭐 501번에서 509번 얘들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 내 생산하는 그런 뭐 조선소에 한해 가지고 뭐 혜택, 뭐 지원 혜택, 뭐 대출 뭐 이런 거를 다 준다고 하는데 이게 필리 조선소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면은 투자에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겠지. 그 지금 미국이 문제가 뭐냐면은 일꾼이 없다 보면 돼. 일꾼이 한마디로 능력자가 없어. 그래서 상당히 이 투자를 하는데 시설도 열악해, 일꾼도 없어, 그냥 너무 열악하단 말이야. 초기 투자 비용이 엄청날 거로 예상되고 있어요. 이 초기 투자 비용이 엄청난데 이거를 다 한화오션이 감당을 한다라고 하면은 당장에 좀 재무 상태가 안 좋아질 수 있겠죠. 그 심지어 이런 조선 방산 같은 경우는 헤비 테일 구조를 했잖아. 이 헤비 테일 구조 속에서 당장에 수주가 늘었다 해도 결국에는 이 조선을 인도하는 그 시점에서 대부분의 돈이 들어와요. 당장에 수주가 아무리 들어와도 얘들이 돈이 없어. 그래서 뭐 저번에 우리 한화 가족들 뭐 유상증자하고 난리 부르스를 친 거 아니야. 수주 이렇게 많이 들어왔는데 왜 유상증자해요? 헤비 테일 구조라 그래. 이 헤비 테일 구조에서 당장에 뭐 돈 현금도 많이 없는데 초투자 비용이 상당히 높다. 부담이 큰 부분인데 해당 법안만 통과된다면은 네, 지원을 받아가지고 우리 필리조선소를 비롯해가지고 뭐 지금 확장을 계속하고 있는데 그쪽 부분에 상당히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리스크 없게 우리가 주가 상승을 끌어갈 모멘텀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필리조선소가 아마 혜택을 받을 거야. 미국 내 건조라는 조건으로 명시가 돼 있기 때문에 필리조선소 받겠지만 이 부위가 뭐 엔진 같은 거 좀 주요 부품을 만들어야 된다는 항목도 있어. 그런데 이 주요 부품을 지금 당장 필리조선소 만들 수 있을까라고 하면은 그거는 확실히 의문점이 될 수도 있단 말이죠. 왜? 일꾼이 없으니까. 시설이 열악하니까. 그래서 이 501에서 509번이 필리조선소에 해당이 되나 안 되나 이걸 좀 중점적으로 보면서 분석을 해나갈 거고요. 그리고 이 헤비 테일 구조가 중요한 게 뭐냐면 최근에 후판 가격이 되게 내렸다, 그죠? 후판 가격이 되게 내렸는데 아직은 이게 실적에 찍힐 때는 멀었단 거야. 이게 올해 1분기부터 들어온 후판 값이 되게 많이 내렸는데 지금 쓰고 있는 후판은 작년 그 이전에 매입했던 후판을 쓰고 있고요. 이제 올해부터 들어온 이 후판들이 한해서 좀 저가 후판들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게 인도가 되는 시점에서 실적에 영향을 많이 미치겠죠. 그럼 보통 인도하는데 몇 년씩 걸리다 보니까 이 후판 값에 대한 상승 모멘텀도 아직 안 들어온 거다. 이거까지 들어온다? 이거 들어오고 수주 폭탄 들어오고 필리조선소 추가 투자된다? 그럼 바로 시설 확장 같이 들어오고 하면은 2026년까지도 길게는 28년까지도 우리 한화오션은 그냥 고공행진을 달릴 겁니다. 진짜 그냥 그 산업은행인가 무슨 은행인가 산업무식인가 하는 걔들만 아니었어도 지금 저희 매수 기회가 없어. 날아갈 수밖에 없어요. 나는. 지금 5조 중에 1조를 팔아치웠지. 4조가 남았단 말이야. 이 4조에 대한 물량이 해소되기 전까지 오버행 우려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당장에 올라가는 것은 쉽진 않을 거란 말이야. 올라가면 또 찍어, 올라가면 또 찍어, 올라가면 또 팔아, 올라가면 또 팔아. 얘들 하는 꼬라지 봤잖아. 그러니까 실적 발표하는 날 팔아 째끼는 거 봤잖아. 그냥 싸가지가 한두 개 없는 게 아니야. 그래도 뭐다? 우리는 이때마다 눌림목마다 기회를 삼을 거고요. 이건 누구보다 잘 줄 수 있는 건 누구라고요? 두박이라고. 이 두박이. 그러면 뭐다? 이 두박이 믿고 따라오셔야지 한화오션으로 큰 수익을 볼 수 있겠죠. 그러려면 필요한 게 뭐다? 바로 이 구독입니다. 이 구독을 꼭 눌러주셔야지만 두박이가 앞으로 상승 설명해 드리고 타점 다 알려드리는 거를 다들 좀 받아가실 수 있어요. 그 실시간으로 안내받고 싶다, 다른 종목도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소통방도 꼭 들어오셔야지만 아주 그냥 개이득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번호로 숫자 9번 보내면 끝인데 당연히 무료고 전화도 안 드리는데 안 보낼 이유가 없단 말이야. 수익 챙겨드려, 전화 안 해드려, 무료야. 근데 왜 안 들어와? 돈 벌기 싫어요? 돈 벌어야지. 이 두박이가 얼마나 가족분들 사랑하는데 온 힘을 다해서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약간 좀 씁쓸한 뉴스가 나왔죠. 뭐 나쁜 뉴스는 아닌데 같이 한번 보고 가시면은 두박이가 굉장히 존경하고 또 좋아하는 인물이다, 그죠? 우리 워렌 버핏 형님께서 이제 은퇴를 하신다고 합니다. 예. 14살 때 모은 1200달러로 부동산 투자를 해가지고 95세까지 투자를 하신 분인데, 이분이 해주신 명언 하나하나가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누구는 한 개를 배워가고 누구는 10개를 배워갑니다. 두박이는 안 해본 투자 시장이 없고 돈을 안 벌어본 시장이 없고 겪어보지 않은 시장이 없어요. 그래서 나름 자신있게 말하겠습니다. 명언 하나에도 10개를 배워가는 것 같아요. 이 10개를 가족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요. 제가 좀 좋아하는 멘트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요즘 좀 자주 보여드리죠. 이게 이 두박이 투자생에 굉장히 많이 도움되는 말이었어. 재산의 99% 이상은 50세 이후에 만들어졌다. 제대로 된 자산분배 전략과 복리의 힘을 믿어라. 좀 뻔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못 겪어봐서 그래요. 이거를 자산분배 전략이랑 복리가 답이란 거야. 복리는 인간이 가진 가장 큰 무기 중 하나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신에 대한 기술과 자신감이 있어야 돼. 이 기술과 자신감이 없잖아요. 그럼 사람들은 한탕주의에 빠져. 왜? 내가 이게 내한테 주어진 마지막 기회 같거든. 마지막 기회 같으니까 이 종목 하나에 뽕을 뽑아야 되겠는 거야. 그리고 또 위험한 주식에 들어가야 되겠는 거야. 도박을 하는 거지. 투기를 하는 거지. 근데 뭐 기술이 있고 지식이 있고 자신이 있으면 복리의 힘을 믿고 자산분배 해가지고 난 평생 돈을 벌어야지, 이런 마인드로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두박이는 아, 좀 위험한데? 내 매매 전략이 안 맞는데? 안 들어가. 조금이라도 위험하다 싶으면 안 들어가요. 왜? 전 자신이 있습니다. 난 평생 수익을 낼 자신이 있어. 기술도 있고. 그래서 위험한 거 쳐다도 안 보고요. 매매 전략이 안 맞는 거 쳐다도 안 보고요. 저만의 조건을 항상 지켜가는 매매만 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은 자신이 있습니까? 기술이 있습니까? 둘 다 있으신 분도 있고 둘 다 없으신 분도 있죠. 하지만 둘 다 없으신 분들은 두박이가 끝까지 책임지고 도와드리겠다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도 나름 뭐 어린 나이에 꽤나 큰 돈을 벌었다고 생각하는 입장에서 지금이 제 재산에 나이 들었을 때 1%도 안 되길 바라는 사람입니다. 나는 집도 있고요. 네, 나는 뭐 세 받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나중에 가면 정말 푼돈으로 보일 때까지 두박이는 돈을 벌 거야. 그 함께 가는 길을 이 시청자분들, 가족분들과 함께 하길 바랍니다. 두박이 믿고 따라오실 분들 구독 눌러주시고 꼭 같이 폭등 수익 누리면서 우리 이 성공한 투자자 워렌 버핏 형님과 같은 인생을 같이 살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들 영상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천하장사 작두타는 작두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